주한미국 대사로 임명을 기다리고 있는 모스 탄 전 국제형사사법대사가 현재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부정선거 문제와 관련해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다 라며 충격적인 소식을 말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한미일보가 보도합니다. 일. 주한미국 대사 임명 확정. 모스 탄 전 국제형사사법대사는 하나님이 부르면 기꺼이 응하겠다라며 주한미국 대사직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또한 한미일보 부사장이 두 달 전 페이스북에 의미심장한 글을 올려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모스 탄 전 대사는 모든 주한미국 대사직에 대한 의문점에 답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한국에 계신 많은 분들이 뭐 미국에 있는 우리 동포들도 마찬가지고요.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한국의 대사로 가시는가.
<laughs> 예, 예.
그걸 제일 궁금해하세요. 어떤 분들은 포기하셨다, 가족들이 말린다, 뭐 이런 소문도 있었거든요.
어, 그래요.
네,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가족 말린 가족이 없고요.
어, 실제로는 어떤가요? 아, 없어요.
예, 말, 말린 가족이 없고요. 하고 그 저는 하나님 앞에서 그 기다리고 있고요.
음. 어.
그 어떻게 될 건지.
네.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면은 가는 거죠.
음.
그, 그래서 저는 willing하고 willing하고 포기하지 않았고요.
음. 네네.
하고 그 아, 이게 쉽지 않은 <laughs> assignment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하고 계속 하느님한테 기대를 하고 그 아, 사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해서 그 기도 능력으로 제가 그 아, 일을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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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일도 당연히 그럴, 그럴 거고요.
네.
그래서 그 하나님 부르면은 가는 것이고 아, 기다리는 중이에요.
음. 아.
그래서 근데 아, 오래 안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고요.
네.
근데 뭐 정부가 결정할 때 결정이 되는 거죠. <laughs> 그래서 그래서 뭐 제가 제가 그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요.
네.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 근데 willing to serve 하고 그 미션 마음으로 하고 그 아, 물론 대사이라는 자리가 미국 대통령하고 미국 국민들, 미국 나라를 대표로 가지만 저는 그 한국 국민들도 사랑하니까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음, 네.
<laughs> 저는 저는 그 그런 마음을 마음도 있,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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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예, 예.
So have, have you ever prayed for that?
그래서 yes, yes, yes.
어.
기, 기도하고 있어요.
네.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래서 하느님이 부르면은 하나님 때 아, 때가 되면은 저는 willing to serve 하고 하나님이 인도하고 그, 그 문을 열면은 저는 그 할 예정이에요.
네. 네. 음. 네, 네.
이. 이재명 안동댐 범죄 발언. 모스 탄 대사는 안동댐 범죄 의혹과 관련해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고 하면서도 증언들이 있다 고 못 박았습니다.
음.
예.
근데 지금 이제 한국에 가셨을 때도 그렇고 나중에 돌아오셔서도 그렇고 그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과거의 범죄 얘기 또 안동댐 얘기 이런 것들을 하셨는데 그러면서도 대사로 간다라는 거는 굉장히 conflict가 생길 수 있는 네, 네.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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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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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알아요. 그래서 지금 그 강, 아, 경화 그 미국 대사로 이재명이 보내려고 하잖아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미국 쪽에서 agreement을 아직 안 줬어요.
아직 안 들었죠. 예.
그래서 어떤 사람 얘기들은 agreement을 trade <laughs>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어, 미국 쪽 해주면은 우리가 그 한국 쪽을 해줄 거라는 그런 얘기도 있고요.
음. 아. 음. 네. 네, 네.
근데 음, 저는 그 이 범죄들이 사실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저 이, 이런 일들이 끔찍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은 사실은 원해요.
음. 그렇죠. 음. 네네.
그래서 저는 그, 아, 이게 진짜 사실인 거를 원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음.
근데 증거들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그, 아, 정의와 진리를 그 얘기하려고 하니까 하고 그 나라를 생각하면 어떤, <laughs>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래요.
음. 음.
이재명이 너한테 한 것이 뭐가 있어서 네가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재명 만난 적도 없고 저한테, 저한테 개인적으로 뭐 한 것도 없고 그거하고 아무 관련이 없이 나라, 나라가 어떻게 아, 돼가는지, 나라가 망해가는지, 아, 정의가 있는지, 뭐가 진리인지 그 중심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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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뭐 개인적으로 저한테 한 번도 만난 적도 없고 <laughs> 그, 그거하고 아무 관련이 없죠.
음, 그렇죠.
알겠습니다. 아무 관련이 없고 사실은 이게 다 아니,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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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근데 증거가 있어 있다라고 예, 예. 여기까지만. <laughs> 네. 그
삼. 트럼프 행정부의 대한민국 부정선거 개입. 무엇보다 주목받는 대목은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한 발언이 있었습니다. 모스 탄 전 대사는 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의 부정선거 문제를 겨냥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이제 지금 아까 오늘 강연 중에도 잠깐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미국에서 움직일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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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분명히 뭔가를 할 거다. 한, 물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또 하나님이 이제 트럼프 행정부를 이용하시겠지만요. 근데 어, 지금 할 수 있는 일들, 예상되는 일들 이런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저는 자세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근데 아, 제가 이렇다는 거를 압니다.
아, 네네. 음.
<laughs> 그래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어, 지금 정부에서 준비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
압니다.
음, 네, 네.
압니다.
이어 아직은 알려져선 안 되는 부분이 있다 라며 시점은 밝히지 않았지만 향후 미국의 본격적인 행동이 나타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근데 그게 뭔지 자세하게 얘기하는 게 맞지 않고, 예, 근데 아, 있는 거는 알아요.
네, 네. 음.
예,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뭐, 예, 아직은, 예, 아, 알려져서 안 되는 게 있으니까.
하고 나, 나타, 나타, 나타날 거예요.
네. 아, 네.
<laughs> 네, 예.
언제쯤 나타날까요?
뭐 지금 과정이니까요. 예, 예.
네, 네.
이 발언은 단순한 개인 의견을 넘어 트럼프 행정부 내부에서 한국 관련 비공개 작업이 실제로 진행 중일 수 있다는 강한 메시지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사. 존 밀스와 브래드 테이어. 탄 전 대사는 과거 함께 활동했던 인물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먼저 존 밀스 미국 국무부 부차관보를 지목했는데 존 밀스는 사이버 안보 전문가이지만 단순히 기술 문제만 다루는 인물이 아니라 한국 선거 시스템과 에이웹 문제를 직접 거론한 바 있습니다. 모스 탄 전 대사는 존 밀스가 한국 문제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느냐라며 밀스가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 한국 부정선거 이슈를 다시 공론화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한국의 부정선거 감시단으로 활동하고 오셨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같이 가셨던 존 밀스 전 대령이 지금 이제 부차관보가 됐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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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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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그 지금 저 존 밀스 부차관보 같은 경우는 사이버 시큐리티를 담당을 하는 거니까 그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 년 부정선거 조사라고 해서 지금 법무부에서도 하고 있고 다 조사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부정선거 관련해서 얘기가 나올 거고 그럼 에이웹 얘기가 존 밀스 대령 입에서 나왔던 얘기란 말이에요.
네.
에이웹, 어, 유에스에이도 돈 받았다.
네.
엔이씨 문제 있다. 뭐 이 얘기.
네,
그럼 이건 이 이야기는 그럼 분명히 언젠간 나올 거라고 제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언제쯤 나올까요?
네, 네. 글쎄요. 그 정확한 시간은 얘기할 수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네, 네.
근데 그 아, First Trump term에 볼 때는요.
네네.
그 북한 문제에 대해서 일을 하셨을 때 그 꼭 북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한테만 뭐를 받지 않았고요.
네. 음.
더 넓은 범위에서 아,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정부 안에서 그 이런저런 input을 받은, 받았, 받았어요.
음. 네. 음, 음.
그때.
네네, 네.
그래서 그래서 그 아, 존 밀스 같은 경우에도 그 한국에 대해서 그 아, 얘기를 안 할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음.
<laughs> 아, 하고 그 예, 예, 예.
당연히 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그 아, 존 밀스 그 안에 있는 것이 그냥 사이버 시큐리티만이라고도 얘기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 오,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 더 넓게 또 그 input이 들어갈 수가 있죠.
음.
또한 브래드 테이어 교수의 이름도 나왔습니다.
브래드 테이어 그때 아, 그 예, 아마 그분도 트럼프 administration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음? 네, 그 교수님, 네, 네, 네.
저는.
어, 정말요?
네네, 그분도. 네네.
오. 와, 그러면 지금 뭐, 어, 중국이 전 세계 그 부정선거 카르텔의 핵심이다라는 이야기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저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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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음, 뭐 일단은 곧, 예, 뭐 언제 어떤 방식일지 모르겠지만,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그럼 계속 저희가 지금 기대를 가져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테이어는 국제정치학자이자 전략가로 중국의 세계관을 한중심주의 한센트리즘로 분석하며 미국 패권의 필요성을 강하게 주장해온 인물입니다. 탄 전 대사는 아마 테이어 교수도 트럼프 행정부에 입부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학문적 차원이 아니라 실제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트럼프가 다시 집권한 상황에서 존 밀스와 브래드 테이어 같은 인물이 한국 문제를 포함한 동북아 전략의 핵심에 들어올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한 것입니다. 결국 이는 한국 선관위와 중국 카르텔 문제를 국제적으로 확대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목으로 해석됩니다. 오. 현대차 엘지엔솔 압수수색과 종교 탄압. 또한 최근 미국 내 한국 기업에 대한 압수수색과 관련해 그는 이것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이재명 정부에 보내는 경고성 메시지라 말했습니다.
아까 강연 중에 얘기하실 때 그 얘기하신 거 있어요. 지금 현대자동차 습격한 게 우연이 아니다. 현대자동차 레이드한 거예요. 예.
네, 네, 아니죠.
네.
어, 우연이 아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이재명 정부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싶어서 그런 행동들을 자꾸 하는 거예요?
네. 그 생각을 하시면은 트럼프 그 이재명한테 교회 raid, 오산 air base raid 해, 그, 예, 그래서 그런 얘기를 이재명한테 했잖아요.
네. 아, 계속 그 얘기가 지금 계속 연장선. 네. 네네.
Crazy Jack Smith, 뭐 그 얘기도 했고요.
예, 예, 예. 예, deranged. 예, 예, 네, 네, 네.
네, Deranged Jack Smith. 그래서 아, <laughs> 이게 다 context 안에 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음. 네네.
그래서 타이밍도.
네.
그래서 이게 뭐 다 관련이 없다는 식으로 따로따로만 보는 게 저는 아니라고 봐요.
음. 어. 어. 근데 사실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그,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서 철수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은 곤란할 수도 있는.
근데 동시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신 것이 아, 그, 그 expertise 미국 워커들한테 가르쳐 주라고 하고 그걸 원한다는 동시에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음. 네네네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래서 그 아, 이거를 다 무너뜨리라는 그 작전은 아니고요.
음. 네.
아, 그래서 아, 그 아, 오는 거는 원하고 훈련하는 것도 원하고 그, 그, 그 가진 expertise, 가진 날리지도 쉐어하는 것도 원한다고 동시에 얘기하면서 그 불법적인 쪽으로 들어오지 말고 법과 맞게 <laughs> 들어오고 그 트럼프 대통령도 그게 더 가능할 수 있게 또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까지도 나왔잖아요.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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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트럼프 대통령한테서요.
음, 네. 네네.
그래서 이거는 그 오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 관계를 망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 기업들하고요.
음. 음. 네네네.
하고 오히려 기업들이 더 아, 트럼프하고 뭐가 잘 되기 위해서 벌써 더 노력을 하잖아요.
맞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네.
그래서 이거는 그거를 망칠 생각으로 한, 하신 것이 아니고 근데 더 넓은 context에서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예.
네. 잘 알겠습니다.
교회 압수수색, 오산 공군기지 습격도 우연이 아니다. 모든 것이 같은 문맥 안에서 봐야 한다. 이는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 정부를 향해 정치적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육. 미국이 안 도와주고 있다고 모스 탄 전 대사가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지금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지쳐 있어요.
네. 예, 예.
예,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사실 싸워왔고, 예, 그리고 사실 미국이 도와주길 바랬는데 너무 계속 안 도와주고 있고.
이해해요. 예, 이해해요.
<laughs>
아, 아, 그 안 도와줬다고 생각하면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네.
그, 그 터닝 포인트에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그 Truth Social <laughs> 낸 거 봐요.
어.
하고 그때 얘기하신 거 그런 한 말씀 얼마나 기대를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드디어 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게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음.
하고 그 후, 전, 그 후에도 뭐라고 얘기를 하셔요.
음. 음.
하고 미국 정부 안에서 지금 뭐가 돌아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래서 그 힘든데도 그 하고 그 현대 엘지 그것도 그 아, 작은 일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저는 네, 네.
그래서 행동이잖아요. 그래서 말뿐만 아니라 행동도 있고요.
음.
예. 그래서 그래서 그 아, 포기하시지 말고 아, 한국에 있는 애국자들이 계속 지- 지쳤는데도 그 먼저 하나님의 소망 가, 가지면서 미국 정부한테도 그 아, 좀 의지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 하고 그 희망이 그 다 뭐 그 아무 희망이 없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지 않고 하고 사실대로가 아니고 그래서 아, 터닝 포인트에 왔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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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음. 네, 네. 아, 터닝 포인트에 왔다.
네네.
전에 말씀하셨던 삼 점 오 퍼센트는 여, 여전히 지금 유효한 건가요?
네.
그 솔트 이론, 그 삼십오, 삼 점 오 퍼센트 국민들이 나와서 해주면 바꿀 수 있다.
네, 네, 네. 그, 그래서 그 뭐 세계적으로 보면은 그렇대요.
네. 그 지금 국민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좀 부족, 부족한가요?
예. 네, 네, 네.
아니, 뭐, 네.
그래서 저는 그 이런 숫자 저런 숫자를 봤지만 뭐가 정확한지는 확실치는 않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 이상이 나왔나 아닌가 그 숫자가 한 digit이 옮겼나 <laughs> 저는 저는 확실치 않아서요.
음, 음. 네, 네, 네. 음, 음, 음. 오케이. 네, 네.
확실히 모르겠어요. 근데 그랬으면은 좋겠고요.
음. 네.
하고 앞으로 그러면 좋겠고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 아까 말씀하셨던 한국 국민들한테 이렇게 좀 해, 어, 마음을 좀 이렇게 다져달라, 어, 당부의 말씀을, 당부, 어, 뭐, 어, encourage하고, 예, 그리고 이제, 어, 부탁하는 말 한국 국민들한테, 예, 예, 마지막으로 그 말씀 한마디만 좀.
당구가 무슨 뜻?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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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저는 그 한국 그 애국자들이 잘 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잘한다고 생각하시죠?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 제가 봐요. 그, 그, 아, 길가에 나가서 데모하는 거 그런 거 봐요.
네, 네, 네. 네, 네.
하고 인터넷에서 올리는 것도 보고, 아, 그 보수 유튜브 미디어 하는 분들도 보고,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잘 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근데 그 성경 말씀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갈라 Galatians에서 아, 한국말로 어떻게 정확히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해볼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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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좋은 일 하면서 그 포기하지 말고 그 지치지 않고 끝까지 오면은 아, 그, 그, 아, 심은 것이 나올 거라는 식으로 그 말씀이 있어요.
어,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때가 차면 이루리라라는 말씀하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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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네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믿으라, 미, 미, 믿은, 믿는 게 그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그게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끝까지.
될 때까지. 네, 네, 네.
그래서 지친 것도 이해를 하고요.
음.
힘든 것도 이해를 하고, 많은 경우에는 우리 인간들이 바라는 때하고 하나님의 타이밍하고 일치하지 않아요.
음. 음. 네, 맞습니다.
<laughs> 많은 경우에는 우리 인간 쪽으로 볼 때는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하고 느끼는 게 그 사람들이 많이 그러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 하느님이 때가 있고 분명히 있고 하나님의 소망을 가지면은 때가 되면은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저는 아, 알고 믿고 아, 한국 상황에도 그럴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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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한국을 아, 그 세이브 할 때까지 그 계속 persevere하고 끝까지 가기를 바라고 잘한다고 여러 가지 잘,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네. 아. 아, 네.
하고 그 아, 계속 아, 끊임없이 그 하라는 그 encouragement를 주고 싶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감, 감사합니다. 예전에 뵀을 때보다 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은데 건- 건강에 문제 있는 건 아니신 거죠?
아, 그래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오히려 운동을 더 많이 해서 <laughs> 하고 하고 아마 그 먹는 것도 더 healthy하게 먹어서 <laughs> 그래서 좋은 거예요.
어, 그러세요? 어, 네. 어, 네, 네.
그 <laughs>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건강해지신 거군요. <laughs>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라고 희망을 전했습니다. 칠. 마치며 모스 탄 전 대사의 발언에서 충격적인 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부정선거 척결과 관련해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지만 지금은 밝힐 수 없다 라는 발언입니다. 향후 한미 관계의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으며 트럼프가 이재명의 종교 탄압과 주한미군 수색에 대해 커다란 응징과 제재를 준비하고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 정말 트럼프의 한국 부정선거 대책으로 어떤 게 나올지, 실제로 어떠한 행동으로 이어질지가 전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한미일보였습니다.